나 누른다.
눌러.
아, 나 진짜 누른다.
아, 눌러.
아니, 나 진짜 진짜 누른다니까?
지영아, 그거 내 거잖아. 너가 더 신난 거 같아.
아, 야, 괜찮아. 여기 원래 상향이잖아. 신성원님은 학생부 종합전형에 합격하셨습니다. 야, 너 합격이라는데?
어, 붙었어.
아니, 합격인데 왜 그렇게 죽상이야? 너 때문에 나 좋아야 되는데 타이밍 못 잡고 있었잖아.
아니, 아니, 정작 국립대는 떨어졌잖아.
선우야, 너가 뭘 모르나 본데 너가 방금 붙은 학교가 말이다? 아니, 너가 떨어진 곳보다 훨씬 좋은 곳이야. 다들 가고 싶어서 안달이 난 학교라니까?
아니, 학원비 낼 돈도 없는데 대학 등록비는 어떻게 감당해? 아니, 뭐 일 학기는 어떻게 한다 쳐도 그 뒤로는 좀 힘들 것 같아.
너 drama 찍냐? 뭐라는 거야. 고민할 시간에 알바라도 찾아봐야지.
알바. 뭔 일이길래 이렇게 시급이 높지? 내 지식? 학원 강사 같은 건가? 일단 신청하자. 일처리 진짜 빠르네. 빨리 돈 벌 수 있으면 좋지 뭐. 이런데 학원이 있다고? 아, 사기인가?
어, 왔어?
아, 아, 네.
신선우? 앉아. 음.
안경.
네?
안경.
아, 아, 네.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알고 왔어?
아니요. 그냥 시급만 보고 왔는데.
음, 뭐 유혹적인 금액이긴 하지. 너가 할 일은 렌탈 남친이야.
어, 렌탈 남친이 뭐죠?
말 그대로 고객이 돈을 지불하면 그 시간만큼 너가 남자친구 역할을 하면 되는 거야.
아,
시급 십만 원. 넌 최고 등급이니까.
최고 등급이요?
그것도 말 그대로. 우리 업계에서 외모로 등급을 나누고 시급이 결정돼. 아, 뭐 기준으로는 뭐 성실함, 신뢰, 뭐 헌신 이런 것도 포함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얼굴. 얼굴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지.
좀 안경 좀.
얘! 너 자꾸 대체 이 안경 왜 쓰는 거니?
아, 눈이 안 좋으니까요.
너 일할 때는 렌즈 끼고 일해.
저 렌즈 껴본 적이 없는데.
얘, 너 자꾸 이런 쓰레기 같은 안경 끼면 나 시급 십만 원 못 맞춰줘. 어? 대체 왜 잘생긴 얼굴 왜 가리고 다니는 거야? 아이고. 렌탈 남친 규칙 읽어봐. 큰 소리로.
<clears throat> 밀실에서 만나는 거 금지, 집에 초대 금지, 스킨십은 손 잡기까지만 가능. 아르바이트 기간에는 연애 금지.
응, 딱 요 네 가지만 딱 지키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근로계약서. 질문 있어?
그 돈은 언제 입금이 되나요?
고객이 돈 입금하면 바로 입금해 줄 거야. 야, 너 진짜 이만 알바 없다.
네, 좋아요.
<laughs> 여기다 바로 서명하면 되고, 내가 시간이랑 장소 알려줄 테니까 가서 고객이랑 시간 잘 보내면 돼. 남자친구처럼.
남자친구처럼?
응. 너 혹시 연애 해본 적 없어?
네.
한 번도?
네.
아, 이거는, 아, 이건 진짜 재능 낭비야. 아, 아, 됐고. 너는 그냥 가서 그 젠틀하고 약간 gorgeous하고 그렇게 사랑스럽게 대해주면 돼.
젠틀, 그리고 gorgeous.
응. 됐고, 너는 그 얼굴이 잘생겼으니까 그 멋있게만 입고 가. 알았지?
네.
그 서명.
그, 너 꾸미, 꾸미는 거 잘해?
뭐? 다이어리 같은 거?
아, 아니. 내일 나 좀 꾸며줘라. 좀 잘생기게.
어? 그 Fresh우 그 봉판 불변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거든. 우린 말이야. 그저 호박하고 참외일 뿐이야. 꿈 깨.
아, 알지. 근데 아니, 그냥 광택만 조금만 내주라고.
갑자기? 너 뭐 있어?
내일 한 번만 부탁할게.
알바하러 간다면서 왜 그렇게 꾸몄어?
아, 그래도 첫 알바인데 첫인상 중요하잖아. 어, 나 도착한 것 같다. 끊을게.
그래. 근데 너 진짜로
저를 빌리셨다고.